자, 첫 번째 문제 풀어봐요. 밑줄 그은 왕의 재위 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예요. 포도제장 김순고가 왕에게 아뢰기를 풍문으로 들으니 황해도의 흉악한 도적 임꺽정이 나왔죠? 그럼 누구예요? 명종이라고 했습니다. 명종 때 세 가지는 기억을 해두자. 임꺽정하고 우리 잘 나오는 거 구황차료가 있죠. 구황차료. 그리고 양재역 벽서사건. 문정왕후가 나대가지고 나라가 너무 힘들고 있다. 이런 내용들. 명종하면 이 세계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일당인 서임이란 자가 이름을 엄가희로 바꾸고 숭례문 밖에 와서 산다고 하였으므로 뭐 뒤에는 그렇게 읽을 필요가 사실 없죠. 임꺽정이다. 명종 때 있었던 일을 골라주면 됩니다. 1번 청해 요청으로 조총 부대를 파견하였다. 언제요? 효종이죠. 인조 이후에 광인효현 그러잖아요. 인조 때 정묘호란, 병자호란을 겪고 나서 청해 요청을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조총하면은 변신 이렇게 기억하자라고 했어요. 변급과 신유를 파견했다. 2번 읽어봅니다. 사군 육진을 설치하여 사군은 누구예요? 최윤덕, 육진, 김종서죠. 북방 영토를 개척하였다. 세종에 대한 설명입니다. 3번 외척 사이의 권력 다툼으로 을사사화가 발생하였다. 무갑기을 연연중명, 소윤과 대윤. 언제요? 연연중명이니까 명종이죠. 이때에 해당한다. 뭐 무갑기을 연연중명 가지고 풀리는 문제가 너무나 많습니다. 4번 남인이 축출되고 노론과 소론이 전국을 주도하였다. 숙종 때죠. 숙종 때 이제 맨 마지막 갑술환국을 겪고 나서 이제 갑술환국은 뭐예요? 인현왕후가 복귀한 그런 사건이죠. 갑술환국을 겪고 나서 이제 서인이 주도를 하게 되는데 서인이 노론과 소론으로 이제 나눠져 있는 거죠. 5번 이조 전량 임명을 둘러싸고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나누었다. 선조 때 김효원하고 심의겸에 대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무갑기을 연연중명. 다음 문제 보죠. 자, 문제 읽어봅니다. 가나 사이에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가를 읽어봐요. 한과 봉은 정씨의 소생이다. 왕은 어머니 윤씨가 폐위되고 이 왕이 누구예요? 연산군이죠. 죽은 것이 엄씨 정씨의 참소 때문이라 여기고 밤에 엄씨 정씨를 대건뜰에 결박하여 놓고 손수 마구 치고 짓밟다가 한과 봉을 불러 엄씨 정씨를 가리키며 이 죄인을 치라 라고 하였다. 무갑기을 연연중명 중에서 무갑기을 연연중명. 폐비 윤씨와 관련된 거 갑자사화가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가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나를 또 읽어볼까요? 이덕응이 진술하였다. 윤임과는 항상 대윤소윤이라는 말 때문에 화가 미칠까 우려하여 서로 경계하였을 뿐이고 모략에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 윤임이 신에게 주상이 소생할 기미가 없으니 대군이 왕위를 계승하여 윤원로가 뜻을 얻게 되면 우리 집을 멸족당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윤임과 윤원형의 싸움 을사사화가 되겠죠? 나가 되겠습니다. 그럼 뭐 안에 나올 거 기묘사화 조광조 정도나 또 나오겠네요. 무갑기을 연연중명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1번 허적과 윤유 등 남인이 대거 축출되었다. 숙종 때 경신환국이죠. 자, 숙종도 또 적어보고 가요. 숙종 때 경신환국.
그 다음에 장희빈이 나온 거 기사왕국. 그 다음에 인현왕후가 복귀한 거 갑술왕국이죠. 승리한 사람들만 적어봅니다. 서인이 승리했죠. 기사왕국 송시열이 사사되고 남인이 승리했죠. 갑술왕국 다시 서인이 승리했죠. 그리고 노론과 소론으로 전개가 주도가 됩니다. 사실 뭐 경신왕국 이후에 노론과 소론 분화는 경신왕국 이후에 이제 나오게 돼요. 그리고 뭐 회인시비 막 이런 내용들도 있는데 우리 한능검에서 뭐 그렇게까지 다루지는 않습니다. 해가지고 이게 궁금하시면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이제 붕당 정치를 10분 만에 봐요 그런 영상이 있어요. 그거를 보시면 뭐 좀 자세하게 나올 것 같은데 한능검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자세하게 다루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자, 2번 읽어봅니다. 정여립 모반 사건으로 귀축옥사가 일어났다. 이건 뭐 귀축옥사하고 연관지어가지고 정철까지, 정철의 건저상소까지를 연관해서 이해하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싶어요. 귀축옥사가 일어나서 동인과 서인 중에서 동인이 피해를 엄청나게 많이 보죠. 그때 조사한 게 정철이다. 이후에 이제 정철의 건저상소를 두고 정철이 처벌받는 과정에서 정철에 대한 처벌을 둘러싸고 강경파, 북인, 온건파, 남인으로 나눠졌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3번 신진 인사를 등용하기 위해 현량과가 실시되었다. 뭐 무갑기을 연연 중명만 알면 당연히 답은 3번이다 알 수 있습니다. 4번 조의제문이 발단이 되어 무오사화에 대한 내용이죠. 5번 붕당의 폐해를 경계하기 위해 탕평비가 건립되었다. 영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무갑기을 연연중명 정도만 알면 문제가 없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문제 읽어봅니다. 가에서 라 사건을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가 갑자년 봄에 임금은 어머니가 비명에 죽은 것을 분하게 여겨 논의를 참여하고 명을 수행한 신하를 모두 대역죄로 추죄하여 8촌까지. 야, 엄청나게 8촌이 나오네. 8촌. 언제예요? 갑자사화죠? 무갑기을 연연중명에서 갑자사화. 나를 읽어봅니다. 정문영, 한칠애 뭐 이런 이름은 모를 수 있어요. 지금 김종직의 조의제문을 딱 보고 아, 무오사화구나. 무오사화가 되죠. 달을 읽어봅니다. 정유년 이후부터 조정의 신하들 사이에 대운이다, 소윤이다, 무갑기 그래서 을사사화가 되죠. 라 언문으로 쓴 밀지에 이르기를 조광조가 현량과 하게 되면은 무갑기 을에서 기묘사화에 해당하죠. 무갑기을 나가 라다 나가라다 나가라다. 답은 3번이 되죠. 무갑기을 연연중명만 알고 있어도 그냥 딱 풀리는 문제였습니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다음 문제 읽어보죠. 다음 상황 이후에 전개된 사실로 옳은 것은 선전관 이영준 등이 정여립을 토벌하기 위해 급히 전주에 내려갔다. 정여립은 원래 서인이었다 동인이 됐다가 서인이었다가 동인으로 가요. 그러다가 이제 관직에서 물러나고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이제 대동계를 만들죠.
급히 전주에 내려갔다. 무리들과 함께 지난 죽도에 숨어있던 정여립은 군관들이 체포하려 하자 자결하였다. 굉장히 안타까운 인물입니다. 대동계 만들어가지고 이제 맨날 모여서 친구들 모여서 당구 치는 것 같이 활을 쏴. 활을 쏘는데 그때 막 왜구가 들어오죠. 정부가 근데 처리를 못하니까 정여립이 가서 토벌을 해줬습니다. 정부도 못한 거를 정여립이 군사력을 갖고 있는 걸로 이제 보이는 거지. 실제로 그런 거고. 그러다 보니까 두려움을 느끼고 상을 줘도 모자란 판국에 정여립을 죽여버립니다. 이때 조사했던 게 누군가? 정철이죠. 그래서 죄를 묻는 과정에서 동인이 엄청나게 피해를 봐요. 정여립과 가까웠었던 동인들이 이제 정철을 노리죠. 원한이 있잖아요. 그 와중에 정철의 건저상소, 세자 책봉 문제와 관련을 해가지고 정철이 이제 처벌을 받게 되니까 정철에 대한 처벌을 둘러싸고 북인과 남인으로 나누어진 겁니다. 이후에 전개된 사실을 고르니까 뭐 정철의 건저상소 혹은 그 이후의 일들이 나오겠네요. 언제예요? 선조 때죠. 선조에 해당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선조 이후의 일을 골라주면 되죠. 1번 이시애가 길주를 근거지로 난을 일으켰다. 세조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시애의 난. 유황소의 지역 감정을 이용해가지고 그랬다. 함경도. 우리 시험에는 뭐 그 당시는 당시인 함길도 이렇게 표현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건 세조다. 이시애라는 이름을 딱 보는 순간에 아, 세조 때 이시애의 난. 2번 기축옥사로 이발 등 동인 세력이 제거되었다. 이 정여립을 토벌해가지고 한 것 자체와 우리 이 자체를 기축옥사다 이렇게 외워도 상관이 없습니다. 동인 세력이 제거가 되었죠. 그래서 이걸 주도한 게 누구냐? 누구는 처벌받고 누구는 안 처벌받을 건가를 주도한 거 정철이다. 자, 3번 또 읽어봐요. 양재역 벽서 사건으로 이언적 등이 화를 입었다. 이거 명종 때죠. 명종 때 하게 되면 임꺽정 그리고 구황촬요 그리고 양재역 벽서 사건을 기억해야 됩니다. 4번 수양대군이 김종서 등을 살해하고 권력을 장악하였다. 계유정난에 대한 내용이죠. 수양대군 세조잖아요. 이정재. 5번 이조 전량 임명을 둘러싸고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나누어졌다. 이건 뭐 선조 때 있는 건데 이보다 앞서서 있었던 거죠. 김효원과 심우겸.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문제 읽어봅니다. 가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김종직이 나왔네요. 보는 순간 무갑계열 연영 중명에서 무오사화라는 걸 알면 돼요. 김숙자의 아들로 선산 사람이다. 효행이 있고 문장이 고결하여 막 엄청 잘났다. 후학 중에 김굉필과 정여창 같은 이는 도학으로 명성이 있고 김일손이 나오죠. 연산군 때 유자광, 이극돈, 유자광 정도는 기억을 해놓자 주도한 무오사화가 일어났을 당시 무오사화에 대한 설명을 묻는 거네요. 계유정난의 배경이 되었다. 계유정난은 세조 때 세조가 등장하는 거죠. 2번 조의제문이 발단이 되어 일어났다. 뭐 옳은 설명이죠.
중국에 이제 그 비슷한 사건을 가지고 세조가 왕위를 찬탈한 그 내용 옆에다가 이제 붙여놓은 거예요. 조카의 이제 왕좌를 뺏은 삼촌의 일을 중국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렇게까지 자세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지만 그걸 이제 세조의 왕위 찬탈 내용을 적으면서 그 옆에 붙여놓은 거를 갖다 기록해 버린 거죠. 3번 반정공신의 위훈삭제를 주장하였다. 조광조에 대한 이야기죠. 4번 윤임일파가 제거되는 결과 무갑기 을에서 을사사화. 5번 동인이 남인과 북인으로 나누는 계기가 되었다. 이조 전량직을 놓고 선조 때 김효원과 심의겸이 대립하는 거죠. 그래서 뭐 무갑기을 연연중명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문제 비중이 뭐 엄청 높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